네, 먼저 <clears throat> 송구한 말씀을 올려야 되겠습니다. 참 장소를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교보문고를 살려고 했는데 그 소망이 오늘까지는 안 이루어졌습니다. 좀 더 기다려 주시면 <laughs> 아마 이루어질 수도 있겠죠. 네, 자, 이렇게 바쁘신 연말에 귀한 걸음 해주신 여러 선생님들께 고마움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옆에 분들과 조금 비좁더라도 우리 오늘 싸우지 맙시다 하고 옆에 분들과 악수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싸우지 맙시다. 네, 좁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우리 또 참 존경하는 또 우리 김남곤 교수님, 한석산 또 시인님, 또 신명구 석좌 교수님, 많은 내외 귀빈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기 또 서흥수 선생님도 보고 계시고 지금 밑에 주차장에서 50대 주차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사건이 날 것 같은데 <laughs> 싸우지 말고 무사히 잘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시인의 말 맞다나 앉은 자리가 꽃자리라고 합니다. 조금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네, 좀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합니다만은 저의 처녀 시집입니다. 저는 스피치 강사로 스피치 원장으로 약 20여 년을 달려왔고요. 12권의 스피치 관련 서적이 있습니다만 시집은 네, 저도 처녀작입니다. 매우 부끄럽고 매우 또 참 가슴이 떨립니다. 무대에서는 잘 안 떠는 사람인데 오늘따라 좀 떨리고, 또 시집을 내놓는다는 것은 제 생각과 감정과 삶의 속내를 다 보이는 것 같아 매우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해야 될 일이기에 이렇게 오늘 날 잡아서 이 일이라는 이 시간에 했습니다. 일독을 해주시고 또 그 중에서 한 구절만이라도 여러분에게 와닿는 구절이 단 한 구절이라도 있다면 저의 소인의 영광으로 알겠습니다. 여러분 또 2부는 이곳에서 한 40, 50m 옆에 르미에르 빌딩에 1층에 식사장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따 가시지 마시고 꼭 2차 여흥까지 함께해 주시고 3차는 신라호텔 룸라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3차까지도 함께해 주시면 큰 광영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